오늘은 저와 함께 그 D.I.Y 칵테일 킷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다가올 크리스마스에 친구분들에게 선물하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일단 첫 번째, 마트에 가시면 저렴한 가격에 이런 자 형태의 글라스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이 글라스가 일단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술과 스트로를 함께 엮어줄 요 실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실을 먼저 적당한 사이즈로 길이로 잘라주시고요. 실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 글라스에 한번 엮어줍니다. 그리고 다 묶지는 마시고요. 살짝만 엮어주신 상태에서 스트로를 하나 묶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사용할 술을 하나 준비를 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묶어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되었고요. 마무리는 이제 이 칵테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부재료를 글라스 안에 넣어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